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은 오늘은 고백한다 라는 노래를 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주영국 씨하고 이성걸 씨의 노래를 예, 서로 비교 분석해 보겠는데요. 어, 뭐, 두 사람 다 무명 가수라서 예, 기억하는 분들이 별로 없을 겁니다. 예, 주영국 씨는 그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 단골 가수로 나왔거든요. 예, 그런데 아무튼 오십 년 동안을 가수 노릇을 했는데 그 조용필 씨랑 거의 같은 시대에 어, 데뷔를 해가지고 예, 마지막까지 무명으로 보냈죠. 예, 그런데 아무튼 배호, 배호 가수의 노래를 많이 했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케이비에스의 가요 무대 단골, 단골 가수로 나왔는데 아무튼 이 배호 씨 노래는 나름대로 잘해요. 그런데 조금 부족한 데가 있어요. 예, 그래서 무명으로 남은 뭐 이유? 이유라고 하면 좀 그렇겠지만 어쨌든 어, 무명으로 남은 데는 그만한 또 이유가 있죠. 음. 그래서 어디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들어보는 것도 예, 좋은 참고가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이성걸 씨는 그 배호 가요제, 배호 가요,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한 분이에요. 예, 이제 막 신인 가수라고 할 수 있죠. 나이는 좀 있지만 신인 가수인데 주영국 씨보다는 한 수 아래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훨씬 못해요. 예, 그래서 예, 아직 가수로서 대성하긴 좀 뭐 미리부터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예, 실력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두 사람을 택한 이유는 뭐 특별히 이 노래를 부른 가수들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예, 없기도 하고 그 이 노래 부른 가수 중에는 그래도 최고 나았어요. 예, 그래서 두 사람을 선택했고요. 또 아마추어들이 흔히 저지를 수 있는 실수를 예, 두 사람이 잘 보여주는 모델이라서 예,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동안에 이제 그 구독자분들하고 서로 소통을 별로 안 했잖아요. 댓글로만 소통하고. 예, 그래서 예, 구독자분들이 이제 자기, 자기의 동영상, 자기가 노, 자기 노래를 점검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일로, 어, 동영상이나 엠피쓰리 파일을 보내주시면, 예, 그 중에서 선별해가지고, 예, 아, 이 정도면 잘 불렀네 라고 해야 되죠. 뭐, 막 부른 노래는 당연히 제외되고요. 잘 불렀다 생각이 되면 일주일에 한두 곡 정도는, 예, 분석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긴 노래 말고 한 네 소절 정도 짧은 노래, 예, 한 곡 정도 올려, 일 절만 올려주시고, 또 애국가 일 절, 그래서 두 곡 정도를 불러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분석을 해서 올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영상이나 음성을 올릴 때 영상 파일도 좋고 음성 파일도 좋은데, 음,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고, 또 이 영상이나 음성 파일을 조단조단에서 조단조단님께서 마음대로 사용해서 좋다라는 메시지를 포함을 시켜야 돼요, 반드시. 예. 그래서 제가 마음껏, 예, 요리할 수 있도록, 예, 모든 사용권을 위임한다, 이런 메시지를 꼭 포함해 가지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 제가 마음 놓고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 삼연음으로 시작을 해요. 처음부터. 삼연음은, 음, 그러니까 팔 분음표 세 개를 합해서 한 박자로 하라는 얘기거든요. 여기서 팔 분음표하고 사 분음표가 더해가지고 한 박자로 해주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팔 분음표는 삼분의 일 박자, 사 분음표는 삼분의 이 박자로 해주는 거죠. 예. 그날 밤 처음 본 검은 눈동자에는, 아시겠죠?
그날 밤 처음 본 그 눈동자에는
여기서 이성걸 씨는 에, 첫음부터 이렇게 발음이 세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날 밤이 돼버렸어. 그날 밤. 그날 밤은 아니거든. 그날 밤이지. 예, 발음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날 밤 처음 본 그 눈동자에는
그리고 검은, 검은 발음이 근, 근 눈동자래. 검은이거든, 검은. 근 아니고 아니고 검은 눈동자에는 어? 은을, 문을 세게 해주고 은은 여리게. 문 눈동자에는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발음이 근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건 아니라니까. 음.
그날 밤 처음 본 그 눈동자에는
그러니까 첫 소절부터 지금 발음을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그날 밤 처음 검은 눈동자에는
예, 주영국 씨는 그날 밤, 그날 밤에 박자가 지금 틀렸어요. 그가 삼분의 일 박자, 날이 삼분의 이 박자라고 했잖아요. 날이 더 길다니까 그날 밤 이렇게 된다고. 근데 그날 밤, 그날을 똑같은 박자로 해버렸다는 얘기죠.
그날 밤 처음 검은 눈동자에는
이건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첫 소절 첫 마디부터 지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죠. 아, 근데 그 뒤로는 또 잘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섬세한 부분이 까지 잘해줘야 된다니까요.
그날 밤 처음 검은 눈동자에는
이런 섬세한 부분이 틀려버리면, 더구나 첫 소절 첫 마디부터 틀려버리면 아, 깨는 거죠, 한마디로. 예, 두 번째 소절, 소절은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죠. 그래서 부드럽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랑의 강박이 들어있어요. 랑. 랑을 세게 해주고 그 뒤로는 또 여리게 해주고. 음. 그리고 가득히도 가는 여리게, 덕은 세게, 히 찼었지 이 부분을 여리게 해주고요. 사랑의 외로움이 외, 에, 외, 외 한 박자 해주고 예로 바로 내려와서 외로움이, 그 뒤에는 삼연음이기 때문에 또 애로움 이 부분이 삼, 삼분의 일 박자씩이에요. 그러니까 외를 조금 세게 해주고 외로움이, 외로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제대로 해내기가 어렵다니까요. 분절을 확실하게 해내야 되니까. 사랑의 외로움이 가득히 찼었지. 가득히 차까지가 음정이 똑같아요. 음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가득히 차, 여기는 끊지 말고 딱 이어줘야 돼요. 가득히 찼었지. 썼지는 가득히 찼었지. 썼지가 바, 반음 차이밖에 안 나요. 거기 썼에 제자리표가 있죠. 제자리표가 있기 때문에 예, 반음을 살짝 올려달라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지는 예, 그 한음, 지는 한음 차이지만은 원래 이제 앞에가 제자리표가 있기 때문에 반음 차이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죠. 잤었지, 살짝 잤었지, 이런 식으로. 네. 사랑의 외로움이 가득히 찼었지.
사랑의 외로움이 가득히 찼었지.
예, 이성걸 씨는 외로움이 이 부분이 분절이 안 돼. 외로움이 이렇게 하고 있다고. 아니라니까 외로움이 얘가 없어져 버렸어.
사랑의 외로움이 가득히 찼었지.
아, 그러니까 부족한 거지 아직은. 그리고 가득히 찼었지. 가득히 찼었지 해서 가득히 끊고 찼었지. 아니야 아니야. 이어야 돼. 한, 한, 한 묶음으로. 가득히 찼었지. 이렇게 하나로 딱 이어줘야 돼요.
사랑의 외로움이 가득히 찼었지.
그러니까 이런 데를 하나로 딱 이어줘야 숨이 길어진다니까요. 그리고 음, 노래 흐름이 안 끊겨. 그렇게 해야. 예. 그러니까 어쨌든 한 구절을 한 묶음으로 딱딱 엮어주는 그런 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사랑의 외로움이 가득히 찼었지.
예, 주영, 주영국 씨도 외로움이 할 때 분절이 안 돼. 외로움이 분절이 안 돼. 그게 아니고 외로움이 외로움이 얘가 나와줘야 된다니까. 얘가 없어졌다는 얘기죠.
사랑의 외로움이 가득히 찼었지.
뭐 가득히 찼었지. 이 부분도 끊고 가득 가득히 찼었지. 아니야 아니야. 이어줘야 돼. 가득히 찼었지. 이렇게 하나로 딱 엮어줘야 된단 말이죠.
사랑의 외로움이 가득히 찼었지.
여기서 끊어버리니까 노래 흐름이 끊기는 거죠. 나는 왜 그 사연. 여기도 팔분음표로 시작하기 때문에 부드럽게. 외하고 그가 음폭이 커요. 크지만 부드럽게 연결시켜줘야 돼요. 막 내지르지 말고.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한, 한 묶음으로 딱 연결시켜줘야 돼요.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네, 사랑을 안 했는데 이 부분이 사랑을 안 했는데 여기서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연결시켜줘요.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까지. 네. 안을 막 내지르면 안 돼요. 부드럽게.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보고 싶을까? 네, 이렇게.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이성걸 씨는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여기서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여기서 나는 왜 끊고 그 사연 끊고 알고 싶을까? 이렇게 한 묶음인데 한 구절인데 두 번이나 끊어 먹으니까 뚝뚝 뭔가 촌스러워. 노래가 고급짐이 없어. 네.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사랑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그래서 아 이거 뭔가 이게 노래가 세련되지 못하고, 예, 뭔가 버벅대는 느낌이죠. 촌스러운 느낌. 아, 이거 아니라니까 하나로 이어야 돼. 그리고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여기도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고. 뚝뚝 끊어 먹으니까 뭔가 떠듬떠듬하는 느낌 있잖아요. 어색하다니까 굉장히. 그리고 발음도 약해. 까 발음이 제대로 안 나와. 예, 뭔가 어눌하다는 느낌, 뭐 주저주저하는 느낌. 아, 이거 아닌데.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사랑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그리고 전체적으로 메가리가 없어. 성량이 빈약해. 그래서 가슴을 적시는 울림이 없다니까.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어? 이렇게 딱 뭔가 어? 전체를 딱 이어야지 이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라는 뭔가 그 애절한 느낌? 그런 것이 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빈약하게 뚝뚝 끊어버리니까 중간에 흐름이 끊겨버린다는 얘기죠, 노래. 예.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어? 어때요? 아, 이렇게 안 되나 그래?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예, 주영국 씨는 보고 싶을까 해서 보고 보고 싶을까? 고, 보, 고가 길어졌어. 어? 보고 싶을해서 똑같은 보고 싶을이 전부 반박자라고. 근데 길어져, 길어지기를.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보고 싶을까? 아니라니까. 보고 싶을까? 보고 싶을까? 힘을 빼고 부드럽게 해줘야 돼. 팔 분 음표로 이어져 있는 데는. 근데 고에다 힘을 줘버리니까 그게 늘어져 버리지. 그러니까 강약 조절이 잘 못하고 있는 거야, 지금.
나는 왜 그 사연 알고 싶을까? 사랑을 안 했는데 보고 싶을까?
예, 마지막 소절이죠. 마지막 소절 십육 번 음표로 시작하니까 부드럽게 그리고 가볍게 해줘야 돼요. 힘을 빼고. 오늘은 고백한다. 고백한, 거기도 전부 삼연음이기 때문에 전부 삼분의 일 박자씩이란 말이에요. 빨리 지나가줘야 돼요. 가볍게. 힘을 주지 말고 힘을 빼고. 고백한다. 고백한까지 빨리. 고백한다. 가슴을 털어놓고. 가도 부드럽게. 가슴을 털어놓고. 오늘은 오늘은 고백한다. 가슴을 털어놓고. 아, 이런 부분을 제대로 하기가 힘들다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직접. 직접 해보시면 알 거야. 이게 장난이 아니라는 거. 음.
오늘은 고백한다. 가슴을 털어놓고.
아, 이성걸 씨는 오늘은에다가 힘을 줘버리니까 호늘은이 돼버려. 호늘은. 호늘은이 뭐냐고. 아, 이건 아니지. 노래 제목이잖아. 오늘은 고백한다. 근데 호늘은이라고 해버리면 어떡해. 아, 진짜 이건 아니야. 고백한다 해서 고백을 이렇게 눌러 빼. 고백한다. 아, 아니지, 아니지. 어? 이건 아니야. 고백인데, 고백인데, 고를 길게 빼버리니까 고하고 백이 잘라져 버리잖아. 아유, 이건 아니야. 고를 왜 길게 하냐고. 어? 삼연음인데, 삼분의 일 박자로 해줘야 되는데, 거기를 왜 세게 하냐고. 어? 삼연음은 항상 부드럽게 해줘야 돼. 힘을 빼고. 음? 근데 여기를 그냥 세게 해버리니까 늘어져 버리지.
오늘은 고백한다. 가슴을 털어놓고.
아니다 이거죠.
오늘은 고백한다.
가슴을 털어놓고
주영국 씨도 마찬가지 오늘을 세게 하고 있어요. 박자가 늘어지잖아. 오늘을 세게 해버리니까. 힘을 십육 분 음표에 힘을 주면 안 돼. 힘을 빼고 가볍게 해야 되는데. 아,
오늘은 고백한다.
가슴을 털어놓고
그리고 고백, 고를 또 세게 해버려. 그러니까 늘어져 버리지. 고백한다 아니라니까. 어? 그렇게 노래를 세게 해버리니까 백하고 끊어져 버리잖아. 고백한다 아니라니까. 고백한다 부드럽게 연결시켜줘야지. 박자도 틀리고 연결도 안 되고. 그리고 가슴을 털어놓고, 어? 가, 가슴을 털어놓고. 아니야 아니야. 왜 그 끊어 중간에. 가슴을 털어놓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을 털어놓고 털을 세게 해버리니까 이상하잖아. 어? 왜 세게 하냐고. 가슴을 털어놓고 가슴을 털어놓고. 어? 지금 고백한다라는 것은 지금 독백하는 중이야. 마음속으로 결심하는 중이라고. 근데 털을, 털을 이렇게 세게 할 이유가 뭐가 있어. 이상하잖아, 노래가. 어? 깨잖아, 깨, 한마디로. 독백하는 분위기를 깨버린다고. 털을 세게 해버리니까.
오늘은 고백한다.
가슴을 털어놓고
아휴, 안 돼. 이렇게 해서는. 그리고 마지막, 사랑을 한다고 이 부분에도, 음, 사하고 랑이 음폭이 크죠. 음폭이 크지만 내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연결시켜줘야 돼요. 사랑을 한다고 하, 심, 그 삼연음 하 한다고 하 한다고 부드럽게 세게 하지 말고 하 한다고 하 한다고 천천히 하면 하 한다고 이렇게 해줘야 돼. 하 한다고. 음. 사랑을 한다고.
이 마지막 이 사랑을 한다고 이 부분이 최고, 어, 이 노래의 키포인트죠. 최고 멋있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제대로 살려줘야 돼요. 근데 제대로 살려서 하는 게 무지 어렵다니까. 목에 힘이, 목에 힘이 안 빠지면 이게 할 수가 없어. 아무리 하고 싶어도 안 돼요. 죽었다 깨도 안 돼. 목에 힘부터 먼저 빼야 돼. 사랑을 한다고.
사랑을 한다고.
을 발음이 제대로 안 들려. 어. 을 발음이. 사랑을, 을 해줘야 돼. 을. 혀를 입천장에 딱 갖다 대야 된다고. 사랑을 하고 혀끝을, 혀끝을 입천장에 딱 갖다 대서 을을, 을을 해줘야 된다니까. 을을 쳐줘야 된다니까. 근데 그걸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야. 혀를 제대로 못 굴리니까.
사랑을 한다고.
그리고 한다고, 한다고, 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지. 그냥 오 분절이 안 돼.
사랑을 한다고.
하, 한다고 오 분절 해줘야 되는데 이거 오 분절이 안 되고 있는 거야. 그냥 삼 분절로 어? 뭉뚱그려서 하고 말았다고. 뭉개고 간다고 그래, 이런 거를. 어? 제대로 삼 분절을 못하고, 어? 삼연음 삼 분절을 못하고 뭉개고 간 거야. 에휴, 이건 아니지. 이 연습이 제대로 안 된 거야. 어, 이 노래 하면 안 돼. 이 부분이 안 되면. 에.
사랑을 한다고.
아, 이 부분은 제대로 하고 있네요. 음.
사랑을 한다고.
에, 오늘은 이성걸 씨와 주영국 씨 노래를 서로 비교 분석해 봤는데요. 그 아마추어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들을 에, 종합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 뭔가 이런 것들을 다 벗어나야만, 이런 수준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래야 뭔가 프로 무대에 데뷔할 수가 있는 건데, 음? 물론 이 사람들도 프로 가수는 프로 가수죠. 예, 그렇지만, 아, 인류는 되게 어렵다니까요. 인류는 되게 어려워, 이렇게 해가지고는. 예, 그래서 노래, 노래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 아직은 아마추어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음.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